네네 치킨 먹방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그로 끌지 마시고. 네네 치킨. 아, 굽네 치킨이죠. 굽네 치킨. 굽네 치킨. 굽네 치킨. 네, 좋습니다. 아, 어우, 금호동님 오셨네요. 팬클럽 채팅으로 가고요. 자, 금호동님 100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금호동님 감사합니다. 아, 쉽지 않네요. 자, 5분의 구운 굽네 치킨 역시 오리지널 메뉴 순살 치킨으로 먼저 먹기, 여러분들 보기 좋으시게 이렇게 깔아드릴게요. 밑에 이렇게 하고 먹을게요. 예, 애프림님. 자, 이렇게 해서 무가 여기 있는데 요 정도. 어? <laughs> 애프림님 또 100개, 아, 500개죠? 500개 감사드리고요. 치킨도 이쁘게 나오도록 이렇게 좀 줄여드릴게요. 500개 감사드립니다. 코인 감사합니다, 형님. 쿤티비의 자부심입니다. 애프림님 감사드리고요. 콜라 여기 있습니다. 한 개 감사드립니다. 매콤 소스 있고요. 달콤 소스 있습니다. 매콤 소스, 달콤 소스. 요거는 여기다가 오른쪽에, 여기 오른쪽에 좀 찍어놓고 발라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소스죠? 달콤 소스. 다 두고 발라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또 요건 요쪽으로, 요거는 매콤 소스. 아까 저건 달콤 소스. 요 정도에 딱 두고 발라 먹는 걸로. 자, 그리고 깨끗하게 먹기 위해서 그걸 가져올게요. 가져올라 그랬는데 여기 있네요. 위생장갑을 끼고. 엉덩이 골 봤어요? 죄송합니다. 설정, 귓속말 닫기 하고 순살. 무를 먹어야죠.
무. 마이크 때문에 이게 안 보일라나? 요 정도 하고 무를 한번 잡숴 보겠습니다. 굿자. 요거 치킨, 굽네 치킨. 게임을 재밌게 하고 달콤 소스에 묻혀서. 뼈가 없냐? 먹기 되게 편하다. 속살. 맛있다. 맛있어. 제가 원래 뜯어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돼지갈비 같은 것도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돼지갈비 같은 것도 뼈 잡고 뜯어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요거 먹어볼게요. 요거 기름기 잘잘잘 매콤 소스에 찍어서. 근데 애플님님 질문하세요. 어우, 매워. 아, 우결이요? 폐지된 거 아니고 그건 그때그때마다 하는 건데. 워낙 어그로들이 많아서. 또 애플님이 쿤티비와 허니티비 두 방송국 다 팬이시니까. 매콤은 매콤한 대로 맛있고 달콤은 달콤한 대로 맛있네요. 한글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굽네치킨 먹길 잘했다. 구단 부위 여기 요거, 요 부위.
나 너무 잘 먹나? 너무 맛있는데? 어우. <laughs> 전 달콤 치킨이 더 맛있네요. 아, 달콤 소스가. 와, 진짜 맛있다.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야, 진짜 맛있는데? 왜 진짜 이건 먹지 않았지? 굽네 순살. 이거 두 개. 치킨 중에 네네 치킨, 굽네 치킨, 교초 치킨, 호식이 두 마리 치킨. 기름이 잘잘잘잘잘. 근데 이거 오븐에 구워서 그런가 되게 담백하고, 이번에는 매콤한데 이렇게 소스를 한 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착 묻혀서 3만 개 빵 하자고요? 애플임님? 헐. <laughs> 아, 저희는 너무 좋죠. 최루리님 감사합니다. 확실하게 잡으라고요? <laughs> 남자가 져주는 게 이기는 거죠, 여러분들. 이것도 보시죠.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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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이번엔 달콤. 이거는 달콤. 콜라를 안 먹었군요. 아, 맛있다.
아, 맛있다. 콜라만 먹어도 취하는 사람들이 있다는데 진짠가? 분위기에 취하는 거겠지? 요거는 에리꼬 누나 111개 감사드립니다. 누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누나. 감사합니다. 치킨 먹어요. 굽네 치킨입니다. 음? 콜라에 알코올이 있다고요? 아, 그래요? 처음 알았네. 비닐장갑으로 먹으니까 좋은 게 소스가 비닐장갑에 먹으면 이렇게 이것도 맛있나. 한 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무. 오, 야, 이거는 진짜 잘 구워졌다, 이거. 되게 특이하다. 이거 무슨 모양이라 그래야 되죠? 이거 갑바 모양? 나비 넥타이. 먹기 편하고 제일 좋다. 식사하셨죠, 여러분들? 와. 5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치킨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은데 진짜 맛있다. 이번엔 또 다리, 약간 이거 다리 같은데?
애프림님 또 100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하하. <laughs> 감사합니다, 형님. 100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에리꼬 누나 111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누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맛이 살아있구만. 치밥. 이 치킨에 밥을 먹는다고요? 그리고 좋은 게 여러분들, 요거를 살짝 기울여 놨잖아요. 기름이 밑으로 쫙 빠졌어요. 지금 여기 하단에 보면 싹 기울이니까 요 밑쪽으로 기름이 쫙 빠졌어요. 여기 은근히 그냥 기분이 좋네. 밑에 기분이 약간 삼겹살처럼 쫙 빠지니까. 하긴 치킨밥 있잖아요. 그 무슨 한솥 도시락 같은 거 메뉴에 보면 있고 맞잖아. 요거 또. 치킨 마요. 맞아. 그게 치킨에 마요네즈 치킨 마요죠? 옛날 20살 때 알바할 때 한솥 도시락에서 그런 거 시켜 먹었었는데 그때 돈 1,000원만 더 있으면 도련님 도시락을 시켜 먹을 수 있었는데. 한솥 도시락 시킬 때 그것도 되게 자존심 상하거든요. 비싼 거 한 1,000원만 더 보태면 비싼 거 주거든. 한솥 시킬 때 기본 시킬 때 아 스트레스 받아. 야, 너 왜 조그만 거 먹어? 사실은 졸라 배고픈데 자존심 상하니까. 아, 예. 배불러서요. 집에서 밥 먹고 왔어요. 싼 거 먹고. 아, 맛있다. 요거 맛있는 거 매콤하게 여기를 탁 발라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래서 지금 이 먹방은 애프림 허니님께서, 아, 레브리님 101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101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애프림님께서 후원해주신 굽네치킨 먹방입니다. 달리자거님 100개 팬클럽 가입 고맙습니다. 달리자거. 왼손밖에 못 쓰는데 내가 지금 퀵뷰 싹. 아, 왼손으로도 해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금방 먹어버릴게요. 퀵뷰는 타이밍. 아, 얼굴에 땀날 것 같아요. 아, 맛있다. 자, 마지막 두 덩이가 남았습니다. 오, 기름. 기름 떨어져요. 밑에 있던 거라서 기름 종이에 좀 묻혀서 그나마 기름을 좀 닦아주고 매콤한 맛을. 그쵸. 금호동님 또 100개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형님. 열심히 살겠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형님. 금호동님. 자. 아, 한 개 감사합니다. 태양님 10개 감사드리고요. 가꾸님, 큐피도님 한 개. 그냥 고맙기만 합니다. 마지막 남은 한 동. 에리코 누나. 에리코 누님 111개 고맙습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111개. 고마워요, 누님. <laughs> 하나 남았다. 마지막 한 마리.
아, 딱 좋다. 딱 적당한데? 혼자 먹게. 달려자고님 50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더 이상은 못 먹겠고, 요 정도. 자, 마지막 딱, 막딱. 자, 그리고 콜라로 마무리요. 전 주성에는 개인기가 있습니다. 콜라로 완샷하고 드럼은 안 합니다. 완샷. 맛 평가할게요. 아, 그 뭐랄까, 아, 내가 지금까지 먹은 치킨은 뭐지? 지금까지 난 무슨 치킨을 먹은 거지? 저는 진짜 딱 이 치킨을 딱 먹는 순간, 정신을 잃었어요. 아, 진짜 더 이상 먹어보지 않아도, 그러니까 저는 그냥 저대로 닭장사고 이거는 이거대로 예술이에요. 아, 진짜 저 닭장사 관둘래요. 아, 너무 맛있다.
너와 있을 때면
아, 맛있었습니다.
시간이 도망가 버리네. 시간아 잠시 동안만 멈춰줄래?
멈춰 졸라 졸라.
너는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
아, 감사합니다. 예, 이루리 같은 사람이 부른 노래.